자, 안녕하십니까. 스타크래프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 오늘도 역시 좀 제 게스트분을 한분 모셔봤습니다. 아직까지 죽지 않은 실력으로 ASL 시즌 십일 일 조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디스코드에 지금 또비니님과 그리고 오리님과 서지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지수 누나가 끼기에는 너무 이제 세지 않나요? 좀.
아, 서지수님께는 미션이 좀 약해요. 아, 아 맞다. 팔 강에서인가 사 강에서 두 번째 맵이 그 이클립스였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거기에서 거의 뭐 사실 농락 아닌 농락을 했다. 예.
<laughs>
아, 서지수님 지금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오늘 이 이런 기회에 택신한테 핵 쏘는 핵 쏘는 날로 정했거든요, 오늘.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핵 쏘기 전에 제가 끝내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지금 너무 어, 나쁘지 않은데요.
네.
자, 또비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이번에 스톤리그에서 또 우승을 하셨죠?
아, 아, 저 콩비니 준우승 했는데.
준우승 하셨다고요? 아, 제가
아, 저 콩비니.
<laughs> 너무.
스톤리그는 잘 안 챙겨봐요. <laughs>
<laughs>
내가 이건 꼭 해보겠다 이런 거 있으실까요?
그래도 일 당황 한번 만드는 게 목표예요.
아, 일 당황.
아, 제가 근데 컴퓨터한테 당황하진 않거든요.
네. 아, 제 기준에는 미션이 좀 어렵기 때문에
<laughs>
어.
충분히 충분히 나 김택용 이겼다, 이거 어디 가서 자랑하실 수 있는 엄청난 거예요.
오케이. 음.
자, 오리님 안녕하세요.
세요.
네, 오리님.
안녕하세요.
아,
오리님 롤 비제이 아니세요?
아, 저부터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네?
예, 그랬어요.
<laughs>
안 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예.
<laughs>
어, 알겠습니다. 오늘 좀 임하시는 각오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 제가 생각한 건 아니고 채팅창에서 코를 부러뜨리라고 하셔가지고 코를
어.
부러뜨릴,
아주 비틀어 보겠습니다.
음.
어, 부러질 일 없을 겁니다, 오리씨.
아, 저는 컴퓨터보단 잘하거든요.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이제 세 분 준비되셨고 저희가 간단하게 좀, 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 비제이하고 여자 비제이가 밀리로 대결을 하게 됩니다. 여성 비제이분께는 미니게임을 통해서 찬스를 얻게 되면 이 찬스는 오 분 후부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제 우리는 세 개였는데 오늘은 여성 비제이분들이 좀 세 분이 되시기 때문에 제가 찬스를 두 개까지만 드리도록 하고요. 근데 이 찬스를 쓰실 때마다 십만 원이 까져요.
음.
원래는 오십만 원의 상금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십만 원이 까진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게임이 각 선수당 두 개의 게임을 준비해놨어요. 또비니님은 미로찾기하고 일 층 찍고 오기입니다. 선택은 네이버 사다리를 타기로 해서 나오는 것 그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경기 준비 끝났고요. 이성 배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부 투원입니다. 이건 제가 볼 때는 또비니님은 오 분까지 어떻게 버티느냐.
한 마리 잡아도 돼요? 또비니님?
아, 아,
또비니님 잡아도 되나요?
어, 동의를 구하고 지금 잡고 있습니다.
잡아도 <laughs> 아니, 잡 <laughs> 잡아도 <laughs> 아니, 저 예.
아! 어디가 얘들아!
어, 정말 컴퓨터와 같은 반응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그리고
예.
가세요.
반응만큼은 빠른데 이제 그 이유가 문제거든요.
아, 이제 앞마당을 먹고 싶어하는 눈치인데,
근데 아니 오 분 뒤에 이제 미션을 수행하면 그때부터 이제 좀 또비님한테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저걸, 아니 저글링 제 앞마당 오시면 이거 뚫리거든요.
예.
러시 오세요.
어, 안 믿어요.
어, 자, 또비님 이제 삼십 초 남았고요. 삼십 초부터는 미션을 외치셔서
캐논을 좀 많이 건설을 해야겠네요. <laughs> 이거 좀
아, 지금 할게요. 지금 할게요.
지금한다. 알겠습니다.
제가 고르나요? 또비님 골라주세요.
아, 또비님 골라달래요.
아, 저 이 번이요.
이 번 바로 갈게요.
이 번! 이 번이면은 일 등 찍고 오겠네요.
어, 저
아,
아,
지금 갔다 오나요, 바로?
아, 이게, 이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세계구나.
<laughs> 예.
퍼즈가 푼과 동시에 게임 시작입니다.
예, 갈게요, 그러면.
준비, 시작!
씻고 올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빨리, 빨리.
자, 이제 나갔고요. 아, 근데 포토를 별로 못 찍고 나가셔가지고, 드라, 지하 일 층에 있다고 하네요. <laughs> 자, 지금 기회 잡았죠? 자, 기회는 잡았는데, 아직까지는, 네.
네 개?
위쪽은, 네, 이거 보시다시피, 공간이 뭐 나쁘지 않게 있거든요. 아, 야, 언제 히드라를 이렇게 모았어? 어? 자, 근데 이게 맞아주면서, 맞아주면서 깨고 있거든요? 아, 아, 자, 예.
왜 이렇게 빨리 써?
안 돼, 빨리, 빨리.
왜 이렇게 빨리 써?
빨리, 빨리, 빨리. 어, 안 돼, 안 돼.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자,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어, 어, 뭐야.
아니, 아니, 생각보다 빨리 왔어.
야, 씨. 어, 야, 뭐야.
네.
어, 뭐야. 히드라 어디 갔어?
아니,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예. 어,
자, 삼천 얼마가 남고, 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만은 프로게이머가 이렇게 돈 남는 일은 저희 방송에서만 보실 수 있습니다.
야. 어, 씨.
아, 공업 깨졌나요?
예.
아, 깨졌네요.
어, 잠, 어, 잠깐만. 씨.
어, 잠깐만, 진짜 이거 위험한데? 어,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
아, 근데,
빼야 돼, 히드라 빼야 돼. 히드라 너무 죽어, 히드라. 히드라 빼.
어, 그래요?
그렇지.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잘했어요. 잘 뺐어요. 그냥 잡으면 됩니다, 이거는.
네. 자, 과연?
아!
안 봐드려요.
네, 아, 두 마리 다 잡혔고요. 십이 분에 찬스 한 번 더 쓰실 수 있으세요, 또비니님.
십이 분이요?
네.
냉.
어, 별, 별로 이제 바뀐 게 없어. 어, 잠깐만요. 앞쪽에 히드라가 좀 어느 정도 있는데, 오, 생각보다 많이 모았네요, 그래도.
오, 오, 오.
오, 자, 질러 다 죽는데요? 자, 하지만, 자, 김택용표 커, 커세다크.
후복하면 돼.
자, 이거 십이 분 안에 끝낼 수 있겠는데요.
<laughs>
자, 앞마당에 뭐가 있을까요, 근데? 아, 아무것도 없네요. 아, 이 영혼까지 다 끌어모은 히드라였어요, 방금. 이렇게 되면은, 아, 좀 힘들겠는데요.
아까 제가 일 층에 갔을 때 끝냈어야 되거든요, 또비니님이.
와.
예, 사실 뭐 그때 끝날 수 있었는데.
그렇죠. 죄송해요, 또비니님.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먹고 살아야 돼요, 저도.
아, 아니, 뭐.
또비니님.
어, 아, 예, 아, 역시 택신 지지 나오면서, 아, 일 세트 경기가 이렇게, 아, 끝났습니다.
<laughs> 아,
아, 이, 네네.
하고 싶은데 일 층 갔다 오니까 이게 저도 끝날까봐 조마조마 하더라고요.
네. 자, 지금 이제 오리님하고 서지수님 기다리는데, 원래는 지금 오 분부터 찬스를 쓸 수 있잖아요.
네. 네.
여성분들께 요거를 사 분으로 땡길 수 있는 기회와 김택용 선수가 육 분으로 미룰 수 있는 기회를 한 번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아,
롤 이렇게 해야지. 내 발로 써.
아, 이게 뭐야.